태양과 달이 서로 비교하지 않듯이 우리는 각자의 시간에 살고 있을 뿐이다. 봄에 피는 꽃, 여름에 피는 꽃, 가을에 피는 꽃, 겨울에 피는 꽃이 다르듯이 각자 인생에서 꽃이 피는 시기가 다를 뿐이다. 어떤 꽃이 더 예쁜가는 중요하지 않다. 모두가 저마다의 아름다움이 있을 뿐이다. 하루살이는 내일의 태양을 못 볼 지언정 오늘을 후회 없이 살기 위해 수많은 날개짓을 하며 바쁘게 산다. 모든 것은 나의 마음에 달린 일이다. 사람들은 내가 행복하지 못한 것은 돈이 없고 남들만큼 생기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불행의 늪에서 헤어나지 못한다. 나의 행복은 그저 작은 것이라 생각하기에 남의 행복에만 집착한다. 그러니 내 처지가 한없이 슬퍼 보이는 것이 당연하다. 우리가 살다 보면 아무리 확고한 삶의 철학을 가지고 있어도 때때로 휘청거릴 때가 있고 소중히 간직해온 꿈들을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다. 따뜻한 사람들 사이에서 숨 쉬면서도 갑작스럽게 깊은 소외감을 느낄 때가 있고 행복해야 할 특별한 날에도 혼자 외로움에 눈물을 흘릴 때가 있다. 스스로 만족하며 즐기는 순간에도 내 안의 부족함이 더욱 커져 보일 때가 있고 할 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어 숨이 막힐 때도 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죽을 만큼 힘들고 아픈 일들이 너무나 많다. 그러나 아무리 어려운 순간들도 시간이 지나면 아련한 추억이고 경험이다. 기쁨도 슬픔도 지나가고 우리의 한정된 삶의 시간도 영광도 모든 것이 지나간다. 이를 안다면 우리는 자랑할 것도 기죽을 일도 없다. 과거의 행동이나 상황에 대해서 후회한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과거는 단지 우리의 기억으로만 존재할 뿐이기 때문이다. 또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의 일을 걱정한다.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가지고 이리저리 궁리한다. 우리가 겪는 모든 것은 한때일 뿐이다. 모든 존재는 끊임없이 변한다. 잠시도 머물러 있지 않고 흐른다. 어느 한순간도 멈춰 있는 것은 없다. 온몸으로, 온마음으로 변화의 흐름에 몸을 맡겨라. 그 흐름을 벗어나려 하지 말라. 변화를 붙잡으려 하지 말라. 우리의 모든 괴로움은 변화를 받아들이지 않는 데서 오는 것이다.
변화하는 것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변하면 큰일 나는 줄 안다. 지금 모습 그대로 지속되길 바란다. 그러나 이 세상 그 어디에도 영원히 지속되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을 변하는 대로 그대로 두라. 붙잡아 두려고 노력하지 말라. 수필가이자 철학자인 김형석 교수는 천구백이십 년생으로 올해 백사 세이다. 그는 인생에서 제일 좋은 나이가 육십에서 칠십오 세라고 말한다. 그는 육십 점이 되니 조금 처리되는 것 같았고 칠십오 세까지는 성장을 하는 것 같았으며 칠십육 세 즈음에 제일 좋은 책들이 나왔으며 구십구 세에 일간지 두 곳에 칼럼을 쓰기 시작했다고 한다. 그는 늙지 않는 비법으로 공부를 계속하고 일을 하라는 것과 감정을 젊게 가지라는 것 두 가지를 꼽았다. 어쩌면 이분이야말로 소름 끼치게 좋아하는 일을 하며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 아닐까? 충분히 젊은데도 불구하고 정신이나 행동면에서 적극적인 활동을 포기하고 빨리 물러나는 경우가 많다. 사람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만큼 늙는 법이다. 이 일을 시작하기에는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면 나이는 어려도 그 사람은 늙은 것이다. 그러나 이 일에 최선을 다해보자라고 결심하고 일을 시작한다면 그는 아직 젊은 것이다. 자신이 이미 늙었는지 아직 청춘인지는 이제는 다른 누구도 아닌 세상을 향한 자신의 의지와 용기가 정해주는 것이다. 생각과 마음이 긍정적인 에너지와 열정으로 가득 차 있다면 나이는 숫자일 뿐 더 이상 한계가 되지 않는다. 뭐든지 마음먹기에 달린 것이다. 부처님께서 사와티의 기원 정사에 계실 때 말씀하셨다. 사람들아, 희망을 가져라. 그대가 현명하다면 용기를 잃지 말라. 바라던 목적을 성취한 지금의 나를 보라. 사람들아, 희망을 가져라. 그대가 현명하다면 힘들고 어렵더라도 지치지 말라. 험난한 파도를 헤치고 피안에 도달한 나를 보라. 사람들아, 도전의 정신으로 분투하라. 현명한 사람은 역경을 극복하고 다시 영광을 성취하겠다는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다. 지난 시간을 뒤돌아보면 아쉬움도 남겠지만 과거는 흘러간 물이기에 우리는 현실을 직시하지 않을 수 없다.
다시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내일을 설계하고 오늘 주어진 일을 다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세상에 영원한 것이 없다는 부처님의 말씀처럼 시시각각 변하고 있는 주변 상황 속에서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 부단히 노력하지 않을 수 없는 것이다. 법구경의 한 구절에는 이렇게 적혀 있다. 과거를 뒤쫓지 말고 미래를 기대하지 말라. 한번 지나가 버린 것은 이미 버려진 것. 또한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현재 당면한 일들을 자신의 처지에서 잘 살피어 흔들림 없이 바르게 판단하고 실천하라. 또한 초기 불교 경전인 수타니타파에는 이런 구절이 나온다. 오늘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하라. 누가 내일 죽음이 우리를 찾아올지 알겠는가? 죽음의 군대와 마주치지 않을 자는 없다. 그러므로 잘 깨달은 사람은 한결같은 마음으로 게으름 없이 오늘을 살아갈 뿐 내일을 걱정하지 않는다. 사람은 스스로 뭔가를 공부하고 끊임없이 성장하고 싶어 한다. 자신도 모르게 계속 성장하고 싶어 한다. 그런데 그 성장이 멈춰버리고 다른 사람 위주로 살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의존적이 되고 만다. 자기 스스로가 행복해질 수 있는 힘이 어느새 약해져 버리는 것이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그 힘을 기르기 위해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면 된다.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난 늙었다 하고 그냥 있으면 나라는 존재는 사라질 것이다. 나이를 먹었으니 이 정도는 봐주겠지라고 세상과 타협하지 말자. 우아하게 늙는 것은 모든 이들이 바라는 희망이다. 하지만 십중팔구 아무도 바라지 않는 네 가지 고통이 찾아오게 마련이다. 결코 남의 일이 아니다. 나이 들어 받는 네 가지 고통은 병고, 빈고, 고독, 무의고이다. 노년의 네 가지 고통은 옛날에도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모든 사람이 피할 수 없는 현실이다. 대부분의 사람은 설령 한두 가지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으나 모두를 피할 수는 없다. 만일 이 중에 하나에도 해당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다. 이 중에서 무의고는 나이 들어 마땅히 할 일이 없는 괴로움을 말한다.
이것은 노인이 되었기 때문에 생기는 고통이라기보다는 평소에는 잘 모르고 있다가 없어지고 난 후에 그 가치를 깨닫는 것이라고 할 수 있다. 노후가 불행한 이유 중 하나는 할 일이 없기 때문이다. 할 일이 없다고 하는 것은 돈벌이할 일자리가 없다는 말이 아니다. 몸도 건강하고 돈도 가지고 있지만 자신의 역할을 하는 할 일이 없다면 하루 이틀도 아닌 이 긴 시간을 지낸다는 것은 정말 고통스러운 일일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하루 중에 대부분을 일로 보내며 불평을 하고 있다. 그런데 일이 없다고 행복하고 만족스러울까? 사람들이 일이 싫다고 느끼는 까닭은 일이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나 그 일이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이 아니기 때문일 가능성이 크다. 현명한 사람들은 말한다. 나에게 일이 있다는 것은 너무 다행이고 고마운 일이라고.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것, 세상에 태어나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는 사실, 그를 통해 세상에 조금이나마 기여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나를 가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부처님께서 사위국의 기원정사에 계실 때 석재환인이 발제 바라자 아수라와 함께 문안 인사를 했다. 그때 아수라가 다음과 같이 말씀을 드린다. 사람이 항상 노력하면 소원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며 법과 진리도 얻게 되어 안락과 쾌락을 얻으리라. 이에 석재환인도 송으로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람이 항상 노력하면 뜻하는 바를 반드시 이룰 것이며 사업을 성취할 것이니 참고 이기는 것이 제일이로다. 이 송을 들은 부처님께서는 다음과 같이 화답했다. 모든 중생들은 저마다 이익을 위해 각자의 마음속으로 하고 싶은 것을 따르나니 마음속으로 바라는 것은 한 가지이나 땀 흘려 노력하는 자만이 그것을 얻으리라. 사업을 성취하고자 하면 참고 이기는 것이 제일이니 이루고자 하면 먼저 인욕을 배워야 하리라. 잡아함경에는 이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다. 어떻게 흐르는 물을 건너고 어떻게 넓은 바다를 건너며 어떻게 괴로움을 버리고 어떻게 맑고 깨끗해지나이까? 이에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믿음은 모든 흐름을 건너게 하고 게으르지 않음은 넓은 바다를 건너며 정진으로 모든 고통을 버리고 지혜로서 맑고 깨끗하게 되니라. 믿음으로 게으르지 않음으로 정진으로 넓은 인생사를 극복하고 고통과 불안을 던져버리라고 말씀하신다. 가장 훌륭한 사람은 늘 배우려고 노력하는 사람이고 가장 넉넉한 사람은 자기한테 주어진 몫에 대하여 불평불만이 없는 사람이다. 가장 강한 사람은 타오르는 욕망을 스스로 자제할 수 있는 사람이며 가장 겸손한 사람은 자신이 처한 현실에 대하여 감사하는 사람이다. 가장 현명한 사람은 놀 때는 세상 모든 것을 잊고 놀며 일할 때는 오로지 일에만 전념하는 사람이다. 가장 좋은 인격은 자기 자신을 알고 겸손하게 처신하는 사람이고 가장 부지런한 사람은 늘 일하는 사람이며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겨울 나이가 되어도 항상 창조, 도전, 열정으로 사는 사람이고 가장 훌륭한 삶을 산 사람은 살아있을 때보다 죽었을 때 이름이 빛나는 사람이다. 고난과 시련이 오겠지만 주저앉지 말라. 열심히 일하면 기쁨과 행복이 반드시 올 것이니 마음가짐을 바꾸면 나를 둘러싼 세상이 바뀐다. 꼭 이루겠다고 간절히 바라고 애정을 쏟아 몰두하면 일하는 기쁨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더 열심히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을 만큼 노력하면 하지 못할 일은 없을 것이다. 우리도 어제보다 나은 오늘을 한번 만들어 보아야 할 것 아닌가? 마지막으로 새로운 것을 시작하고 싶은데 나이 때문에 망설이고 있다면 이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라. 어느 날 아침에 눈을 떠보니 이제 당신이 원했던 것들을 할 시간이 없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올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 시작하세요. 연금술사로 잘 알려진 작가 파울로 코엘료의 말이다. 그는 마흔을 앞둔 나이에 출간한 책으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 세계적인 웨딩드레스 브랜드 디자이너 베라 왕은 나이 마흔이 넘어서야 디자이너로 활동을 시작했으며 세계적인 패스트푸드 케이에프씨 창업주 할랜드 샌더스는 우여곡절 끝에 육십팔 세가 되어서야 케이에프씨 첫 매장을 세웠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훌륭한 생각을 하는 사람은 많지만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은 드물다. 나는 육십오 세가 넘도록 포기하지 않았다. 대신 무언가를 할 때마다 그 경험에서 배우고 다음번에는 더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다.